김병만 씨는 이천십 년에 재혼을 하면서요, 배우자의 딸을 친양자로 입양을 했습니다. 그러나 이천십구 년경 부부가 별거에 들어가면서 가정에 파탄이 났고요. 부녀 관계도 금이 좀 가기 시작했고 사이가 좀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재혼한 배우자와 사이에 이혼이 확정됐고요. 김병만 씨는 딸과의, 어떻게 보면 전처의 딸이죠. 본인의 친자가 아니고요. 딸과의 법적 관계를 정리하기 위해 친양자 파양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그런데 두 차례 소송에서는 모두 기각 판결을 받았고요. 최근에 세 번째 소송에서 김병만 씨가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. 이 사건에서 김병만 씨는 딸의 패륜 행위를 파양 사유로 주장을 했습니다. 딸이 김병만 씨한테 여러 가지 잘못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주장을 했는데요. 법원에서는 이 사유는 직접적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 다만 친양자의 복리를 현저히 해야 하는 때를 적용해서 파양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친양자로 입양했던 그 딸의 복리를 해야 한다. 그런 관점에서 이제 파양을 결정을 했는데요. 이 판결로 인해 김병만 씨의 딸이 주장할 수 있는 상속자의 지위 등 법적인 모든 권리는 완전히 사라졌고요. 부모 자식 간의 그런 법적인 부분은 다 사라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